안녕하세요, 공훈 씨. 안녕하세요, 중현 씨. 오래간만, 오래간만, 중현 씨. 이쪽, 이쪽 포토, 포토월에서, 포토월에서.
어, 너무 오랜만이신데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자, 자, 인사, 공식 인사 부탁드립니다.
봄나게 가자로. 네. 둘, 셋, 봄나게 가자. 안녕하세요, 불타는 에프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직도 안 맞네요. 이게 매력이야. 정신 안 차려. 이게 매력이야.
자, 두, 자, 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트 포즈.
아, 요즘 그런 하트가 유행하나요? 아, 이거
그럼 한번 요즘 유행하는 포즈도 다 해보실까요? 고양, 아니, 고양이 하트 같은 거 아세요? 고양이 하트, 루피 피스.
고양이 하트가 뭐야? 어떻게 하나도 모르겠어. 몰라.
루피 피스는 이렇게 루피 모양, 루피 모양, 루피가 뭐, 예. 체리 피스 해보실래요? 체리 피스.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거는 저 체리 꼭지, 이게 머리를 두 개 같이 붙여서 체리 꼭지처럼 한다고 해서 체리 피스.
아, 정말요?
예, 예.
새로운 게 많이 나왔군요.
예.
나 여기까지밖에.
고, 고양이 하트는 하트 만든 다음에 귀를 위에다 손을 이렇게 올려서, 아니, 아니, 하트를 손으로 두 개를 만든 다음에 거기다 살짝 귀를 하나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그래 고양이 하트라고. 모르는구나. 예, 맞아요. 그게 고양이 하트.
아, 이렇게. 야, 민수 넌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 저 그런 거 잘 몰라요.
감사합니다. 방송 잘 하시고요.
Nice man! Nice man! Nice! 아니, 모르는 걸 많이 알려주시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많이 알고 갑니다.
방송 잘 하세요.
네,
준현 씨 자주 또 봐요. 자주 봐요.
감사합니다.
네.